저는 아까 옆에 계신 그 고은실 위원님도 말씀했지만 저도 그 영화제는 장애인 인권영화제 집행위원장을 한 8년 했습니다. 8년 했고 한 3년 전부터 제주독립영화제와 인연을 맺고 계속적으로 작업을 해왔었는데 제가 장애인 인권영화제는 이제 후진에게 <laughs> 이렇게 물려주고 그런데 또 영화판을 못 따라가겠더라고요. 그래서 제주독립영화제에 제가 신경이랄까? 제가 좀 부탁을 드렸습니다. 저 영화 계속 하고 싶다고. <laughs> 그래서 제 자리를 좀 달라고, 제가 열심히 할 테니까. 그와 더불어서 오늘 이 자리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오늘부터 진행되는 영화제에 더 많은 관심, 그리고 우리 영화제는 여기서 그칠 게 아닙니다. 앞으로 쭉 나갈 거니까 앞으로도 지대한 관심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 유태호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 영화에 출연을 해야 되는데 <laughs> 영화제의 집행위원을 맡고 있습니다. 그 제주국제대학의 공연예술학과에 근무하는 관계와 또 제주 지역 사회의 영상예술의 어떤 또 축을 또 같이 함께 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아주 기분 좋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좋은 영화 보시고 또 좋은 느낌 많이 주셔서 저희 그 혼디 영화제가 전 세계의 유일하고 가장 뜻깊은 독립영화제가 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개막 선언을 할 시간입니다. 서태수 집행위원장님의 선언에 맞춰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태수 집행위원장님.
예. 앞에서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하셔서 저는 개막 선언을 하겠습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포함해서 5일간 혼디하는 마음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지금부터 개막 선언을 하겠습니다. 손을 잡으시죠. 지금부터 제2회 제주 혼디 독립영화제 개막을 선언합니다.
네, 수고해주신 집행위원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이제 제주 혼디독립영화제 이제 2019회 트레일러와 개막장 상영을 앞두고 있습니다. 저희 트레일러 영상은 강동환 감독님처럼 제주 출신이면서 작년 첫 해에 저희 영화제에서 대상과 후반 제작 지원을 모두 수상하셔서 이관왕을 하신 문재용 감독님과 연기상을 수상한 박수현 배우님께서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문재용 감독님은 이번 영화제에서 사진과 영상 촬영까지 또 맡아서 자원활동가로 영화제에 또 함께 해주실 예정이라고 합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지금 안 오셨죠? 아, 네. 그러면 여기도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제주 영화계를 이끌어갈 청년. 네.
트레일러 지금 이따가 개막작 할 때 네, 봅니다. 네, 자.
네, 그럼 대본에는 네, 이 트레일러는 이라고 시작을 한데요.
트레일러 아닌 것 같아요.
네, 말씀드리신 트레일러는 오늘부터 5일 동안 모든 상영관에서 만나실 수 있고요. 그럼 드디어 혼디 독립영화제 개막작을 만나실 시간인데요. 원래 개막작은 정다운 감독님의 이타미준의 바다라는 작품입니다. 이미 지난 8월 15일 전국 개봉과 동시에 많은 관객분들 마음을 사로잡았고 특히 제주 관객에게 각별한 의미가 있는 듯한데요. 오늘 특별히 이 자리에 정다운 감독님과 김종신 프로듀서님, 죄송합니다. 자리하셨는데 자세한 내용은 감독님과 PD님께 들어볼까 하는데요. 앞으로 잠시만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이타미준의 바다라는 건축 다큐멘터리 영화를 만든 제작팀이고요. 여기 저는 김종신 프로듀서고 여기 옆에 정다운 감독과 여러분께 인사드리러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사실 제가 <laughs> 여기 제가 중고등학교 때, 초중고등학교 때 이 아카데미 극장, 지금은 이렇게 커졌는데 예전에는 이제 작은 극장일 때 저희 여기서 영화를 봤던 사람인데요. 예, 그때는 이렇게 영화를 제가 제작을 해서 여기 이런 자리에 쓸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어떻게 이런 자리에 쓰게 됐습니다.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특히 앞에 그 해녀 삼촌들, 너무 그 공연에 너무 감동을 받아서 그 이후에 지금 그 감동의 여운을 계속 같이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앞에서 소개해 주신 대로 이타미준의 바다는 이제 8월 15일 날 개봉을 했고요.